우리가 지금 이 그림 카드를 요 한 장 내가 가지고 있을 때는 깨닫지 못하지만 함께 얘기하고 함께 퍼즐을 맞춰나갈 때 공동체적인 신앙 우리가 함께 배워나갈 수 있고 아이들도 배운다는 겁니다. 여러분들, 우리 아이들 굉장히 지금부터 귀하게 기도해 주시고 귀하게 여겨주시고 이 아이들이 출산율이 적어서 아이들 적다고 걱정하지 마시고 지금 우리 교회에 있는 이 아이들 한두 명이 지금 한국 교회를 살릴 수 있고 이 아이들이 한국의 민족, 우리 민족과 사회를 살릴 수 있는 귀한 자녀라 생각을 하시고 기도해 주세요. 이 아이들은 사랑받고 싶어 하고요. 이 아이들은요, 영적으로 사랑받고 싶어 하고 어디론가 소속되고 싶어 하고 그리고 신앙이라는 것 이야기를요, 듣고 살아나는 이야기를 계속 듣고 싶어 해요. 정말 제가 있는 아예 제가 요번 학기에 맡은, 제가 말씀드렸나요? 야구부와 축구부, 대학교의 야구팀과 축구팀 아이들 그 과를 맡았는데요. 교실에 들어가면요, 무서워요. 무슨 헬스장 온 것 같아요. 덩치 이만한 애들이, 이만한 애들, 얼굴 시커먼 애들이 야구하다가 운동하다가 헬스하다가 와가지고는 죽음이란 무엇입니까? 삶이란 무엇입니까? 그거 앉아서 듣고 있어요. 내가 너무 재미없게 하면은 애들이 나 때리진 않을까 무서울 정도입니다. 그런데요, 이 아이들이요, 너희들이 유서를 쓴다면 너희들은 어떤 이야기를 쓸래? 얘기하면요, 야, 깜짝 놀랍니다. 그런 아이들, 우리가 길거리에서 소위 조폭 같아 보이는 아이들도요, 너 자기 전 30분 동안 뭐하니? 하면 저 오늘 하루에 대해서, 내일의 저에 대해서 일기 써요. 생각해요. 그 아이들도 그래요. 제가 그런 아이들 만나보곤요, 우리가 교회에서 아이들 가르치던 길에서 젊은 청년을 만나건 진짜 기도하는 마음으로 선교하는 마음으로 한 명을 만나도 진짜 최선을 다해야겠구나. 저 그런 마음이 최근에 들었습니다. 여러분들은 현장에서 지금 아이들 한 명 한 명을 평생 키우시는 선생님이세요. 저는 여러분들을 전문가라고 얘기하고 싶습니다. 어디 교수님이 아니고 어디 무슨 교사직을 수행하고 있는 유급 교사가 아니더라도요, 여러분들 이 한 명 한 명을 계속 기억하시고 기도하시고 이 아이들을 계속 묶어주시고 그리고 이 아이들을 어떻게 잘 살 수 있을까 영적으로 보살피고자 여러분 고민하신 여러분들은요, 전문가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그리고 이직률 높은 이 시대에 이직하지 않으시고 교사를 지금 몇 년째 뭐 10년, 20년, 뭐 30년 넘어가시는 분도 계시는데 대단한 전문가십니다. 우리 아이들이 필요한 건요, 전인적인 교육이에요. 지금 세대만 자기들끼리만 노는 게 아니고 어른들한테 얘기도 듣고 싶어 하고요. 아이들이요, 요즘 아이들이 달라지고 있습니다. 전문대든 종합대든 신학대든 지금 들어오는 1학년 아이들 MZ세대라고 하죠. 우리가 이해하기는 어려워도요, 지금 초등학생 우리가 이해하기는 어려워도요, 정말 순수하고 가능성 있고 중요한 거는 영적으로 열려있는 세대입니다. 여러분들 이 세대를 절대로 포기하지 마세요. 여러분들 길거리에 다니시고 쟤는 평생 전도 안 될 거야, 저런 애는 맨날 우리 앞에서 저렇게 욕하고 지나다니는 저런 애들은 진짜 구원 못 받을 거야, 이런 마음 갖지 마시고 한 명 지나다니는 아이들 위해서도 꼭 기도해 주세요. 제가 첫 번째 말씀드린 거는 우리가 공동체, 우리는 아이들에게 어떤 성경 지식을 전하는 게 아니라 첫 번째 sensing, 감탄과 경외를 전하는 겁니다. 두 번째로는 멤버십을 전하는 거예요. 세 번째로는 전인적인 교육을 전합니다. 아이들은요, 요즘 여러분들은 가족끼리 뭐 하고 노십니까? 최근에 우리 장로님 최근에 뭐 하고 노셨어요? 뭐 하고 노세요? 공부하는 게 노는 거예요? 공부하신다고요? 자, 근데 요즘 공부가 즐거우신 우리 장로님이시군요. 또 우리 네, 뭐 하고 노셨어요? 최근에 놀이 뭐 하셨어요?
그냥 카페 가서 먹고 놀고.
네. 뭐 하고 노세요라고 물어보면요, 물론 카페 가서 놀고 재밌죠. 근데 정말 우리가 노는 게 많이 없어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확신을 가지시고 여러분들이 정말 여러분들이 확신을 가지시고 행복하십시오 얘기하는 건요, 여러분들이 놀 줄 알고 여러분들이 재미있을 때 아이들도 놀 줄 알고 재미있는 거예요. 레크레이션 수업도 많이 받으시죠? 우리 전남노에서 기독 레크레이션도 하는 거 알고 있습니다. 장로님 열심히 하시죠. 우리가 같이 논다고 하는데요, 정말 세속적인 놀이가 있고 우리가 놀 때 정말 영적으로 함께 재밌게 노는 놀이가 있습니다. 제가 옛날에 한 10년 전쯤에 서울의 어느 노회에서 레크레이션 대회를 하는 걸 보고 제가 기겁을 한 적이 있어요.
교회 노회에서 레크레이션을 하는데 레크레이션 강사하는 집사님이요. 자, 이분이 통이 크세요. 30만 원짜리 노트북을 들고 자, 앞에 나와서 재밌게 춤추는 섹시 댄스를 출 수 있는 아이 있으면은 초등학생 대상이었습니다. 자, 나와서 나와라 그러면 애들이 막 노트북을 가지려고 막 달려 나오는 거예요. 그래 나와가지고 서로 나오는데 옆에 그 노래가 그때는 또 무슨 가요가 막 나왔습니다. 자, 막 하다가 다른 아이들 다 떨어져 나갔는데 두 명이 붙었어요. 이 아이들이 막 하고 있는데 이 선생님이 막 경쟁을 막 붙이는 거예요. 자, 얘들아 노트북 하나가 더 가까이 왔다 가까이 왔다 하면서 하다가 얘들 둘이 마지막에는 서로 춤을 추다가 부딪히니까 막 서로 욕하고 싸우는 거예요. 그러고는 한 명이 결국에는 울고 지나 들어갔어요. 한 명이 다 그걸 가지고 싶었던 그때 한 200명의 아이들이 있었는데 노트북은 딱 한 명만 승자 독식으로 가져가고 마지막 최종 선발전에서는 두 명이 초등학교 그 정말 피부 뽀얀 아이들이 쌍욕을 서로 주고받으면서 그렇게 하고는 지나가는 레크레이션을 보고 저는 가슴이 찢어지는 줄 알았습니다. 여러분들, 우리가 놀 줄을 몰라요. 정말 놀이는요, 감탄과 경외가 있어야 되고, 두 번째 뭐라 그랬죠? 공동체적으로 평화가 있어야 되고요. 세 번째는요, 모두가 함께하는 전인적인 놀이여야 돼요. 우리 기독 전남노회에서 우리 어린이들을 만나고 할 때는요, 저는 이것들이 다 갖춰진 놀이들을 어떻게 만들 수 있을까? 우리 반에서 어떻게 만들까? 일어나야 됩니다. 사람들은요, 지금 보드게임방에 제가 있는 데 보면요, 저 보드게임방에 오후 3시가 되면요, 청소년들이 와서 놀다 가고 대학생들도 와서 놀다 가는 저기 동탄에 있는 보드게임방입니다. 제가 어제는요, 딸 아이가 블랙핑크를 너무 좋아해서 요즘 가수의 블랙핑크라는 애 있는데 저 보드게임판을 갖고 싶다 그래서 게임판을 가져왔어요. 제가 드리는 거는요, 사람들은요, 뭘 하고 놀까 굉장히 고민 많이 합니다. 여러분들 정말 작은 거 하나에도 재밌게 놀 수 있는 그런 분위기를 교회 학교에서 만들어야 돼요. 저희 교회에서요, 해피 튼튼데이라고 해서 오픈 클래스라고 하는데, 교회에 어린이 오전에 예배를 드리고 점심을 먹고 오후 1시부터는 일반 정말 간단한 놀이입니다. 술래잡기, 고무줄놀이, 뭐 뜀뛰기, 줄넘기 이런 클래스를 15명을 공개 모집, 선착순 모집을 해가지고 한 6주 동안 이 놀이를 진행을 했어요. 근데 15명 중에요, 6명, 7명만 저희 교회 아이들이고요. 나머지 절반은 저거 놀려고 교회에 그냥 온 초등학교 동네 애들인 거예요. 근데 엄마한테 허락 맡아가지고 자기 친구들 따라서 일부의 교회 예배도 드려도 되냐고. 그러고 나면 점심에 밥도 준다고. 그러니까 엄마가 빨리 가라고. 네. 그렇게 됐는데요. 이런 것들이 자꾸 자꾸 모이다 보니까요. 저희 교회는 작은 교회라 그랬죠. 올해 목표를 20명만 전도하자 했거든요. 지금 3월달 됐는데 10명의 새신자가 왔습니다. 근데 저희는 전도를 하지 않았어요. 저희는 전도를 하지 않았는데 그냥 노는 분위기, 편안한 분위기가 되니까 아이들이 오는 거예요. 아이들이 오니까 어떻게 되냐면은 엄마가 아이들을 데리고 오기도 하지만 아이들이 자꾸 그 교회 가니까 엄마들이 같이 따라오는 거예요. 그래서 아이 부모가 같이 등록하게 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저는 요즘에 전도에 대해서도 우리 교육부가 교회 학교의 선교와 전도의 최전선에 있다 다시 한번 얘기하고 싶습니다. 자, 두 번째는요. 우리 교회 학교에서 여러분들이 분반 공부를 할 때 우리 아이들과 어떻게 이야기를 꺼낼까 굉장히 어려워할 때 여러분들에게 쓸 수 있는 한 가지를 제가 소개를 하려고 합니다. 마인드 웨더라는 카드예요. 이렇게 생겼고 저희 우리 책자에 보면은 나와 있는데 네이버에 마인드 웨더라는 거를 검색을 하시면은 여러분들이 구매를 할 수 있습니다. 2만 몇천 원인가 그래요. 장신대 기독교 교육과를 나오신 정진 코칭이라는 분이 국제 코치 자격증이 있으세요. 이분이 청소년들과 이게 마음을 열지 못하는 아이들에게 정말 이 아이들과 어떻게 진솔한 이야기를 나눌 수 있을까 만들면서 만들었던 카드가 이 카드고 지금 현재 쓰고 있습니다. 자, 우리 장로님 잠깐 나와보시겠어요? 자, 제일 앞에 나오신 모범생이시니까. 자, 우리 이 장로님 여기 잠깐 서 계시면요. 잠깐 서 계셔 보세요. 자, 우리 여기 앞에 우리 학생이라고 생각을 해봅시다. 이 장로님을 잘 알아요. 그런데 이 장로님의 요즘 마음이나 이야기를 할 때 우리 보통 주일학교에서 만나면 자, 한 주일 동안 뭐 했어? 그러면 별일 없었어요. 애들 그러죠.
처음에 할 얘기가 없는 거예요. 그 얘기를 하고 나서 집에 가면 우리 자녀한테 뭐 합니까? 학교에선 뭐 했어? 뭐 아무것도 없었어. 그러죠? 그러고 나서 청년부 모임 가면 또 뭐 하는지 아세요? 자, 우리 이번 한 주일 동안 뭐 있었어요? 별일 없었는데요. 우리 교회에서 일어나는 대화의 방식이 다 이렇습니다. 근데 이 Mind Weather라는 카드를 가지고요, 서로 함께 될 때요. 자, 장로님 하나만 뽑아보세요. 원하시는 거 아무거나 하나 뽑아보세요. 아, 그거 말고요. <laughs> 조커 카드를 꺼내셨어요? <laughs> 네. 자, 빨간색을 자, 읽어보세요.
투덜투덜.
자, 우리 장로님은 평소에 무엇에 대해서 투덜투덜 불만이 있으셨나요? 최근에? 너무 민감한 거 얘기하지 마시고.
나이가 드니까 몸이 제대로 안 움직여져요.
아, 네, 투덜투덜. 자, 두 번째. 읽어보세요.
두근두근.
자, 생각만 해도 가슴이 두근두근 기대되는 일은 무엇인가요?
예. 요즘은 그 예수님의 고난, 또 사망, 부활, 요즘은 그걸 생각합니다.
네. 자, 하나만 더 물어볼게요. 아, 이건 비슷한, 자, 아니, 이거 할게요. 자, 읽어보세요.
종알종알.
종알종알 이렇게 그림이 써 있는 거예요. 당신을 종알종알 이야기하게 만드는 주제는 무엇입니까? 누구한테 쫑알쫑알거리세요?
별로 없습니다.
그래요? 뭔가 얘기한다면 친구분이랑 무슨 얘기하세요?
친구들 만나면 그저 건강 얘기합니다.
아, 네. 건강 얘기 나오면 종알종알하는 거죠. 우리 찬양을 우리 너무 열심히 해주신 우리 교수님. 자, 우리 근데 찬양했는데 우리 저 박수 한번 좀 드려서 너무 감사하다고. 진짜 은혜 너무 많이 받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우리 교수님, 자, 하나, 자, 뽑아보세요. 네, 뭐라고 써있나요?
이거요?
네.
네. 냠냠.
자, 얌얌. 뒤에 이렇게 또 질문이 써 있습니다. 이번 주 수고한 나를 위해 무엇을 얌얌 먹고 싶은가요?
지금은 시원한 수박이 먹고 싶습니다.
아, 네.
땀을 많이 흘려서. 네.
자, 이거 한번 해볼까요?
이글이글.
이글이글. 이렇게 온화해 보시는 우리 교수님은 어떨 때 이글이글 타오를까? 자, 화가 이글이글 타오를 때 어떤 행동을 하시나요?
아, 저는 화가 나면 청소를 합니다.
아, 굉장히
청소를 깨끗이 하면 마음이 편해지거든요.
아, 그래요?
네, 시원한 느낌, 편안한 느낌.
아, 감사합니다.
집이 깨끗하면 제가 화가 날 때예요.
네. 아, 이제 알 것 같네요. 제 아내가 우리 집에서 왜 이렇게 열심히 청소를 하는지. 네. 감사합니다. 네. 마인드 카드에 보면요, 우리가 알지 못했지만 노란색, 빨간색, 파란색, 분홍색으로 카드가 있어요. 제가 가지고 있는 이 카드에 우리가 가지고 있는 네 가지 감정, 희노애락을 이렇게 질문 카드로 만들어 놓은 겁니다. 제가 늘 말했죠. 교회 학교에서 처음에 어떻게 시작할지 모르면 선생님들이 자, 우리 이번 한 주일 동안 있었던 좋은 얘기 해봐. 이렇게 선생님은 묻지만 아이들이 뭔가 선생님, 네, 이번 한 주에 저는요 예수님의 사랑을 느꼈어요. 저희 금요일날은요 정말 친구를 통해서 이런 걸 느꼈어요. 얘기할 것 같죠. 절대로 얘기 안 하죠. 제가 사랑하는 딸이 있습니다. 집에. 이 아이도 야, 아빠랑 오랜만에 만났는데 한 주일 동안 뭐 재밌는 일 뭐 있었어? 하면 아이가 아빠 학교에서 내가 무슨 일 있었고 얘기할 거라고 저는 기대를 하고 묻지만 아무 일 없었어. 방문을 듣고 가요. 그럴 때 우리 회장님 꼭 기억하십시오. 제가 아빠랑 카드 게임 한번 할까? 꺼내잖아요. 저도 깜짝 놀랐습니다. 마법 같은 일이 일어나는 거예요. 애가 심심한데 맨날 유튜브 보고 핸드폰 보다가 아빠가 아빠랑 카드 게임 한번 하자 하고는 그냥 살짝 한두 개를 꺼내 들어서 맞추기 게임을 했어요. 저는 이렇게 했습니다. 아빠가 화가 이글이글 타오를 때 아빠는 어떤 행동을 할 것 같아? 이 카드를 딱 뽑고 아빠가 화가 이글이글 하면 혼자 자잖아. 그러면서 <laughs> 서로 가족끼리 맞추는 거예요. 서로. 아빠가 와장창이라는 게 있습니다. 아빠가 최근에 마음이 와장창 깨졌을 때는 어떨 때인 것 같아? 그러면 엄마랑 딸이 맞추는 거예요. 엄마한테 혼났을 때 뭐 이렇게. 그런데요, 이게 정말 평상시에 담아두고 하지 못했던 이야기를요, 이 카드 게임을 하면서 자연스럽게 웃으면서 서로 기분 나빴던 것, 와장창 깨졌던 슬픈 이야기들도 웃으면서 게임처럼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만약에 기회가 되신다면은 아이들이랑 한번 반 아이들이랑 하든지 아니면 가족 아이들, 가족이랑 이제 한번 해보세요. 이야기를 꺼내기 굉장히 쉽습니다. 저는 이 카드를 만드신 작가분이랑 커피숍에서 만났어요. 처음에 만나서 모르는 사람이랑 하면은 서로 호구조사를 하잖아요. 서로 우리 사업적인 얘기 하듯이 정말 무미건조한 얘기 하잖아요. 명함 주고받으면서 정말 힘들어요. 그런데 저희는 만나면요, 어른들끼리도 카드를 들고 만납니다. 자, 한 장 뽑아보세요. <laughs> 뽑아요. 최근에 화가 나셨던 적은 무슨 일이 있나요? 커피 마시면서 이렇게 카드로 얘기하면서 서로 그냥 진솔한 얘기를 깊게 들어가는 겁니다. 저희는 어떤 놀이라고 하면요, 항상 나와가지고요, 교회 학교에서 요즘 예능 프로그램에서 하는 게임, 모방해서 하기도 하고요, 경쟁을 하기도 하고요, 상품 걸고 따가는 게임도 하기도 하고요. 그래요. 아이들이 재밌다면 여러 가지 노력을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저는 우리가 모르던 것을 아, 그랬구나, 감탄과 경외할 수 있는 활동, 두 번째, 서로가 사랑하고 함께 할 수 있는 멤버십, 공동체적인 활동, 세 번째, 모두가 함께 어우러지는 올인 되는 활동. 두 번째 카드를 제가 또 소개를 하려고 해요. 이 마인드 웨더 카드를 가지고요, 외국인이랑도 같이 게임을 할 수 있습니다. 제가 아는 교수님 또 어떤 목사님이 베트남에 있는 신학교에 온라인으로 수업을 하면서 저 화면 마인드 카드를 띄웠어요. 그랬더니 베트남에 있는 학생들이요, 째각째각 시간을 보면서 무슨 일이 생각나나요? 그랬더니 저는 자전거 타고 매일 학교에 늦지 않으려고 진흙탕 길을 멀리 맨날 힘써서 갔던 일이 생각이 나요. 뭐 이런 얘기들을요, 외국인들도 우리가 다문화 사회에서 지금 다문화 외국인들을 만났을 때도 서로 마음을 터놓고 얘기할 수 있는 사례가 있었습니다.